과학에 대한 글쓰기. 나의 책 스티븐 와인버그의 세상을 설명하는 과학이 이천십오 년 초 영국에서 나왔습니다. 이 책을 홍보할 요량으로 영국 출판사는 일간지 가디언 주말판 리뷰 섹션에 일반 독자를 위한 간단한 글을 써주면 좋겠다고 나를 설득했습니다. 이 글은 가디언 이천십오 년 사월 삼일자에 실렸습니다. 나는 이 원고를 바탕으로 이천십칠 년 맨해튼의 헌터대학 글쓰기 센터 여름 심포지엄에서 기조 연설을 했습니다. 다음은 이 글의 원본이고 강연에서는 몇 군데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가디언이 저자의 승인 없이 수정한 몇 군데를 되돌려 놓았습니다. 만일 아리스토텔레스에게 일반 독자를 위해 물리과학에 관한 글쓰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볼 기회가 있다면 그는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철학과 미학뿐 아니라 물리학과 철학에 관해 쓴 글은 당시 교육을 받은 그리스인이라면 누구든지 쉽게 이해할 수 있었다. 이는 작가로서 아리스토텔레스의 탁월한 능력이나 그리스 교육의 우수성을 보여주는 증거가 아니고 마찬가지로 수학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헬레니즘 시대의 물리학의 수준을 알리는 증거도 아니다. 전문 물리과학자들과 교육받은 일반 대중 사이의 소통을 막는 장애물은 수학이다. 아리스토텔레스 시대의 순수 수학은 이미 상당히 발전되어 있었고 특히 기하학은 앞서 있었다. 하지만 플라톤과 피타고라스 학파에 의한 과학에서 수학의 활용은 아직 초보 단계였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수학을 과학에 활용하는데 별 관심이 없었다. 그는 다른 위도에서 밤하늘의 모습을 보고 직관적으로 지구가 둥근 모양이라고 결론 내렸다. 하지만 이런 관측 내용을 활용해서 지구의 크기를 계산하려 굳이 애쓰지 않았다. 물리과학은 기원전 삼백이십이 년 아리스토텔레스가 세상을 떠난 후 수학으로 인해 진지하게 시작됐다. 당시 자연 철학의 중추는 아테네에서 알렉산드리아로 옮겨가고 있었다. 헬레니즘 시대의 물리학자와 천문학자들은 수학을 이용하기 시작하면서 과학자와 대중의 소통을 방해하기 시작했다. 아리스타르코스, 아르키메데스, 프톨레마이오스가 쓴 고도로 수학적인 저작들을 살펴보면서 나는 이 책을 읽고 빛, 액체, 행성에 대한 최신 발견을 따라가려 골머리를 앓았을 그리스인과 그리스어를 쓰던 로마인의 심정이 느껴졌다. 얼마 되지 않아 해설자라고 불리는 작가들이 이 틈새를 메우기 시작했다. 역설적이게도 이 작가들이 전문 과학자들보다 훨씬 인기가 많았고 연구 보고서보다 연구에 대한 작가들의 해설이 더 많이 필사되거나 재필사되면서 이들의 책이 여러 제국의 몰락에도 살아남았다.
예컨대 우리는 기원전 이백 년께 그리스의 지리학자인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의 둘레를 측정했다는 사실을 안다. 이는 사라져버린 그의 글이 아니라 몇 세기 후에 클레오메데스가 쓴 해설문을 통해서 알려진 것이다. 그것은 마치 종말 이후 먼 미래의 학자들이 뉴턴과 아인슈타인의 업적을 대중과학 잡지 사이언티픽 아메리칸이나 뉴 사이언티스트의 기사를 통해 알게 되는 것과 비슷하다. 서구에서 기독교가 발흥하고 로마 제국이 몰락한 후 수학, 물리학, 천문학의 전문적인 전통은 살아남은 그리스 절반의 제국에서 점차 작아졌지만 이슬람 땅에서 살아남았다. 이 전통은 중세시대 말에 유럽에서 부활해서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었고 이 세기 후에 케플러, 호이겐스, 무엇보다 뉴턴의 성과에서 절정에 이르렀다. 뉴턴의 프린키피아, 자연철학의 수학적 원리는 아직도 물리과학 분야에서 가장 중요한 고전으로 꼽히지만 어떤 독자에게는 접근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렵다. 그리하여 볼테르가 자발적으로 마담 뒤 샤틀레의 프린키피아 번역본을 사용해서 프랑스 대중에게 설명했다는 점은 큰 의미가 있다. 당시 프랑스인들은 데카르트의 오류라는 수렁에 빠져 있었다. 이천육 년 소설가 이언 맥큐언은 가디언에 볼테르가 영국의 정치, 예술, 과학을 소개한 책 철학 편지를 과학책 목록으로 제대로 분류했다. 뉴턴 이후로 물리과학이 점점 수학적으로 변해가면서 대중과의 소통은 점점 멀어졌다. 이십 세기의 조지 가모프와 제임스 진스는 뛰어난 물리학자들 사이에서 상대성 이론과 양자역학의 새로 발전된 내용을 설명하는 시도를 했고 일부분 성공을 거두었다. 나의 경우에 십 대에 접어들면서 물리학에 진지하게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가모프와 진스가 쓴 책들에서 영감을 얻었다. 책의 전부를 명쾌하게 이해한 것은 아니었다. 오히려 반대였다. 이 책들은 반직관적 기본 법칙들이 관장하는 세계에 대해 생생한 그림을 보여줬다. 이 법칙들은 오로지 책에 쓰인 언어, 수학의 언어를 아는 사람에게만 이해될 수 있었다. 나는 책 중 하나에서 방정식을 언급했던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에 대한 논쟁을 본 기억이 있다. 나는 방정식에서 기호가 무슨 의미인지를 몰랐지만 P와 Q가 일종의 숫자이고 Q 곱하기 P는 P 곱하기 Q와 같음을 알고 있었다. 그렇다면 큐피 빼기 피큐는 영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나는 심화 내용을 숙달하기 전까지 아주 많이 배워야 한다는 게 분명해졌다. 그래서 모든 것이 일반 독자에게 명쾌하게 다가가야 하는 것은 물리학 글쓰기에서 언제나 필수적이지는 않다. 중요한 것은 독자를 존중하고 모든 게 명확하다거나 아니면 모호함을 심오함의 상징이라고 속이지 않는 것이다.
최초의 삼 분 머릿말에서 나는 이렇게 설명했다.
변호사가 대중을 위해 글을 쓸 때는 대중들이 법률용 프랑스어나 영국 구속금지의 원칙을 모른다고 가정하지만 대중을 위해 그보다 더 낮은 수준으로 생각하지 않고 또 대중에게 자신을 낮추지 않는다. 나는 독자를 현명하고 중후한 변호사라고 상상하는데 그는 나의 언어를 갖지는 못하지만 그럼에도 마음을 결정하기 전에 설득력 있는 논증을 들으리라는 기대를 갖는다.
최초의 삼 분에서 나는 두 가지 수준으로 글쓰기 실습을 시작했다. 자족적인 본문이 있고 거기에는 수식이 결코 등장하지 않는다. 또한 기술적인 부록이 있고 이것은 본문 뒤에 실리지만 반드시 읽지 않아도 된다. 부록에서 나는 고등학교 대수학 수준에서 설명될 수 있는 수학적 세부 내용을 설명하려고 애쓴다. 나는 동일한 방식을 이후의 책 아원자 입자의 발견, 가장 최근의 책 스티븐 와인버그의 세상을 설명하는 과학에서도 따랐다. 이 책 부록들의 예상 독자는 십 대였던 나 자신이기도 하며 부록의 내용은 당시 내가 읽고 싶었던 것들이다. 대중을 위해 글을 쓰는데 나 같은 현직 과학자들을 매료시키는 측면 하나는 논쟁에 참가하는 기회이다. 과학 글쓰기에서 논증 방식은 적어도 이슬람 과학의 황금기로 거슬러 올라간다. 당시의 논쟁은 과학의 가치와 이슬람 관계에 집중됐다. 가장 뛰어난 성과를 낸 이슬람 천문학자 중 한 사람인 페르시아 출신의 알 비루니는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의 반과학적인 태도에 대해 불평을 했다. 한편 알 비루니의 존경을 받았던 의사 라제스는 과학자는 종교 지도자보다 인류에 더 도움이 되어야 하고 또 기적은 속임수일 뿐이라고 주장했다. 이에 대응하여 유명한 외과 의사 이븐 시나는 라제스가 종기와 대변처럼 자신이 이해한 물질에 충실해야 된다고 말했다. 논증법은 또한 과학혁명 동안 유럽의 과학자들이 대중을 위해 쓴 글의 일부분으로 들어갔다. 갈릴레이는 지구가 아니라 태양이 멈춰있느라고 자신의 책 대화, 두 우주 체계에 관하여 에서 주장할 때 종교재판소의 명령에 불복종했을 뿐 아니라 이 책을 학자들의 라틴어가 아니라 이탈리아어로 썼으며 수식을 거의 끌어들이지 않았다. 따라서 글을 읽을 줄 아는 이탈리아 사람이라면 읽고 이해할 수 있었다. 또한 그 이탈리아 독자들은 안목이 있었다. 교회가 책 판매를 금지했을 무렵 이미 다 팔리고 없었다. 다윈의 종의 기원은 수준 높은 전문적인 과학 연구 보고서인 동시에 대중적 관심과 종교적 신념에 바탕을 둔 논쟁을 아우른 독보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다. 그는 신의 간섭이 식물과 동물의 능력을 설명하는 데 필요하다는 거의 보편적인 가정을 영원히 무너뜨렸다. 다윈의 책은 부분적으로 아주 잘 읽히기 때문에 논증의 효력을 갖는다.
과학과 종교에 대한 논증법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다. 특히 한쪽에서는 리처드 도킨스와 샘 해리스, 다른 한쪽에서는 존 폴킹혼과 프랜시스 콜린스의 글이 주목된다. 나는 이에 대해 뉴욕 리뷰 오브 북스에 기고한 여러 글을 통해 나의 생각을 말했다. 하지만 나의 글을 읽고 종교적인 믿음이 반대로 바뀌었다는 사람을 만난 적이 없다. 나는 다윈이 아니다. 몇 년 전에 나는 또 다른 이슈에 대해 글을 많이 쓰기 시작했는데 바로 과학의 공적 지원이다. 레이건 행정부에 의해 거대한 기본 입자 가속기인 초전도 초대형 충돌기를 건설하겠다는 계획이 수립됐다. 공사는 시작되었고 대략 십억 달러의 비용이 쓰였지만 예산이 계속 책정될지는 불확실했다. 다른 물리학자들과 함께 나는 의회위원회를 비롯해 편집위원회, 공청회에 소환되었다. 초대형 충돌기가 왜 좋은 아이디어인지 설명해달라는 것이었다. 나는 자주 고에너지 물리학에 대한 환원주의적 목표, 모든 설명 흐름의 뿌리에 있는 법칙에 대한 탐구를 옹호하는 입장이었고 그것을 최종이론 꿈에서 풀어냈다. 안타깝게도 우리 물리학자들은 의회를 설득하는 데 실패했고 초대형 충돌기에 대한 예산 지원은 천구백구십삼 년 취소되었다. 그럼에도 나는 내 책이 이언 맥큐언의 과학책 목록에 선정되었다는 사실이 뿌듯했다. 논증에 관한 참여는 나의 최근 책 세상을 설명하는 과학에도 지속되고 있다. 종교에 대해 나는 과학과의 복잡한 역사적 관계에 대해 균형 있는 시각을 가지려 애쓰지만 독자는 아마도 내가 어느 편에 있는지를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다른 이슈에 대해서 나는 우리 시대보다는 그 시대의 기준에 따라서 각 시대의 과학 업적을 판단하는 과학 역사가들과 논쟁을 벌이고 있다. 마치 과학이 축적되고 진보하는 것이 아닌 것처럼, 마치 그 역사가 패션의 역사처럼 쓰일 수 없다. 사람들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위대한 에너지와 지적 능력을 인식할 수 있는 반면 동시에 진보를 막아서는 그가 세계에 대해 알아가는 방법을 목격하게 된다. 나는 배울 것이 많기에 전문적인 과학 역사가들을 엄청나게 존경한다. 하지만 내 책은 일부 역사가들이 아리스토텔레스뿐 아니라 데모크리토스, 플라톤, 이븐 시나, 그로테스트, 프랜시스 베이컨, 데카르트 같은 아이콘들에 대해 취했던 기존의 입장들보다 더 냉정한 입장을 취한다. 최근 몇십 년 동안 과학 아이디어들이 대중에게 전달되는 또 다른 채널이 열렸다. 바로 문학이다. 프랑스 소설가 쥘 베른이 과학의 기술적 응용을 다루면서 최초로 쓴 에스에프 소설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최근에 일부 저자들이 그 응용보다는 과학의 성과와 과학 아이디어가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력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나는 무엇보다 톰 스토파드의 희극, 이언 맥큐언의 소설, 클라이브 제임스의 시, 특히 최근에 쓴 일반 상대성 이론의 한 개념을 다룬 시 사건의 지평선에 대해 생각하고 있다.
이 작가들은 과학자들이 언제나 희망했듯이 과학을 우리 시대 문화의 일부로 실현시켰다. 사실 션 캐럴, 데이빗 도이치, 브라이언 그린, 스티븐 호킹, 래리 크라우스, 앨런 라이트만, 리사 랜들과 같은 물리학자들과 리처드 도킨스, 스티븐 제이 굴드, 에드워드 윌슨 같은 생물학자들이 연구하는 틈틈이 시간을 내서 일반 독자를 위해 글을 쓰는 이유는 단 하나라고 생각한다. 물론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다. 자신이 존경하는 것들, 그리고 자신의 빵을 위해 글을 썼다고 말한 것은 이엠 포스터였다. 나는 빵에 대해 반대할 생각은 없지만 포스터의 또 다른 목표는 이론 물리학자들에게 특히 중요하다. 우리의 일은 매우 추상적이고 인간사와 전혀 관련이 없는 비인격적 수학 법칙을 다룬다. 우리에게 대중을 위한 글쓰기는 잠시 이론 물리학 연구의 상아탑을 벗어나 바깥의 넓은 세상과 만날 수 있는 귀중한 기회이다.